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 십사 년 차 사십 대 주부예요. 얼마 전 시아버님 제사가 있었어요. 돌아가신 지 벌써 십 년도 더 지났는데 저는 아직도 아버님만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해지곤 하네요. 그건 어쩌면 제가 아버님께 너무나 큰 은혜를 입고도 아무것도 해드린 게 없어서 죄송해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부모님 살아계실 때 섬기기 다하라던 그 흔한 말이 가슴에 박힐 정도로요. 저와 시아버님 사이에는 남다른 인연이 있어요. 며느리와 시아버지 사이기 이전에 사제지간으로 먼저 만났거든요. 하지만 그다지 좋은 사이는 아니었어요. 아버님은 몰라도 저에겐 그랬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기도 했던 아버님은 제가 인생에서 만난 최악의 선생 중 하나였거든요. 요즘은 그런 일이 거의 없어졌지만 제가 학생이던 시절에 촌지를 받는 선생들이 정말 많았어요. 누구네 엄마가 학교에 왔더라 하는 소문이 퍼지고 나면 다음날 당장 그 효과가 나타날 정도로 대놓고 돈을 밝히는 선생들도 참 많았어요. 안타깝게도 제 시아버지 역시 그런 선생 중 하나였답니다. 학부모한테 촌지받는 상황을 제가 직접 목격하기도 했고요. 그뿐인가요? 옷이며 구두까지 선물 받는 것도 여러 번 봤다니까요. 참 대단하다 싶었어요. 아무리 당시엔 그런 선생들이 많았다지만 아버님의 경우는 정도가 지나쳤으니까요. 당시 저는 학업을 그만둬야 할 정도로 가정 형편이 어려웠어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제 방을 가져본 적이 없을 정도로 제 친정은 늘 가난했지만 그땐 특히 그랬거든요. 아빠가 사기까지 당해서 하루아침에 살던 집에서까지 쫓겨난 상태라서 당장 잠을 잘 곳도 없는 상황이었죠. 엄마 아빠는 잠시라도 머물 곳을 찾아 백방으로 뛰어다녀 봤지만 돈 없을 땐 가족도 형제도 남이나 다름없더라고요. 친가에서도 외가에서도 모두 외면을 당한 우리 식구는 엄마 친구가 하는 식당에 잠자리를 마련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점심 장사랑 저녁 장사를 하는 가게라서 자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이었어요.
장사가 끝날 때까지는 가게에 들어갈 수 없어서 근처 도서관에서 매일같이 오빠와 함께 숙제며 예습 복습을 해야만 했어요. 어떻게든 밖에서 시간을 때워야 했으니까요. 그렇다 보니 아이러니하게도 금세 성적이 좋아지더라고요. 그것도 모르고 친구들은 비법이 뭐냐 라고 물었지만 말이에요. 그땐 그렇게라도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에 감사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우리 집 상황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점점 엄마 친구분한테 눈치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잠깐만 지내다 나가겠다고 해놓고선 몇 달을 버티고 있었으니 당연하죠. 결국 상의 끝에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지기로 했어요. 아빠는 원형어선을 타게 되었고 엄마는 입주 가정부로 들어가게 되었죠. 문제는 오빠와 저였어요. 아직 학생 신분이라 취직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학교를 다닐 형편도 아니었으니까요. 엄마는 친구분께 우리 남매가 지낼 월세방 보증금을 마련할 때까지라도 우리를 가게에서 지낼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고 덕분에 오빠와 저는 가게에서 좀 더 머물 수 있었어요. 하지만 학교에 다니자면 도시락도 싸가야 하고 준비물에 차비까지 돈이 한두 푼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엄마가 보내주고는 있지만 그 돈으론 턱없이 부족해서 오빠와 저는 학교까지 걸어서 다녀야 했어요. 끝도 보이지 않는 가난에 저는 학교를 그만두고 일을 해야겠다 마음먹었죠. 그래서 당시 담임이던 아버님을 찾아가선 상황 얘기를 하고 자퇴를 하고 싶다고 했더니 글쎄 뭐라는지 아세요? 건방진 소리 그만하고 돌아가. 지콩만한 게 돈 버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인 줄 알아? 가서 공부나 해. 창피함을 무릅쓰고 저희 집 사정까지 솔직하게 말한 제게 담임은 별것 아니란 투로 호통을 치더라고요. 제 입장이 돼보지도 않았으면서 함부로 판단하고 단정짓는 모습에 너무 화가 나서 저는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해버리고 말았어요. 선생님은 쉽게 벌잖아요. 저도 다 봤어요. 학부모들한테 돈봉투에 옷에 신발까지 받는 거 다 봤다고요. 선생님은 그렇게 쉽게 벌면서 왜 저는 못 벌 거라고 단정 지으세요? 정 그렇게 못 믿어오시면 돈 버는 법 선생님이 직접 가르쳐 주시던가요. 그거 선생님 전문이잖아요.
버럭 지르긴 했지만 말이 끝나기도 전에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당시엔 지금과 달리 체벌도 빈번히 이루어지던 때라 이 정도 상황이면 따귀를 맞아도 이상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글쎄 제 걱정과 달리 담임이 깔깔대며 배를 잡고 웃지 뭐예요. 그러더니 은행 계좌를 물으시더라고요. 엄마한테 용돈 받는 통장 있을 거 아니야. 네 거든 오빠 거든. 아무거나 불러봐. 얼떨떨한 상황에 저는 담임한테 계좌번호를 적어드렸고 며칠 뒤 그 계좌로 꽤 큰 돈이 입금되었어요. 놀랄 거 없어. 학교마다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한테 지원하라고 나오는 지원금이란 게 있거든. 매달 십오 일에 입금될 거야. 네 가정 정도면 받을 사유가 돼서 지급된 거니까 마음 편히 써. 너 말고 다른 친구들도 받고 있으니까. 그렇게 받기 시작한 지원금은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나왔어요. 물론 그 사이에 아빠가 보내준 돈으로 엄마와 우리 남매는 작은 월세방을 얻을 수 있었고, 고등학교를 졸업한 오빠가 취업을 하면서부터는 생활이 더 안정되어 갔어요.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무렵 우리는 온 가족이 한데 모여 살게 되었죠. 그리고 저 역시 실없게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직장에 취직을 했어요. 랩을 만드는 회사인데 저는 경리과 막내로 들어가 일을 배울 수 있었죠. 그렇게 이 년쯤 다니다 보니 돈도 꽤 모을 수 있었고, 그러고 나니 나도 대졸 사원들만큼 월급을 받고 싶다는 욕심이 나더라고요. 하지만 선뜻 대학 입시 준비를 시작하지는 못했어요. 떨어지면 어쩌나 걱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마음만 갖고 있었는데 평소 안면이 있던 마케팅팀 김대리님이 제 마음을 알아챘는지 그러더라고요. 혜빈씨, 요즘 대학 입시는 다양한 전형이 있는 거 알아요? 산업체 특별전형이란 게 있는데 그거면 혜빈 씨도 한번 해볼만 할 거예요. 고등학교 때 성적 좋았다면서요. 자격증도 꽤 많고 일 년 이상 회사 근무 조건도 충족되는데 뭘 망설여요. 그 말에 가슴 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끓어오르는 것 같았어요. 김대리님 말대로 왠지 그 전형으로 응시하면 합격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그동안 직장 생활하며 모아둔 돈도 있고 장학금 딸 자신도 있어요. 그러니까 허락해 주세요. 내 힘으로 대학 졸업할게요.
엄마는 내심 걱정이 되는 듯 했어요. 요즘처럼 취업이 어려운 시기에 대학 졸업해서 취업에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었으니까요. 게다가 제가 비록 경리과 직원이긴 해도 회사가 규모도 있고 업계 상위 기업이라 안전하기도 했거든요. 그런 안정된 직장을 버리고 기껏 모은 돈까지 쓰며 모험을 한다는 게 엄마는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안 했으면 하더라고요. 엄마, 한 번뿐인 인생인데 내가 선택한 인생 살아보면 안 돼? 난 실패하는 것보다 나중에 후회할 게 더 겁이 나. 그러니까 허락해줘. 나 정말 자신 있어. 엄마는 끝까지 불안한 눈치였지만 오빠가 힘을 실어준 덕에 저는 이듬해 대입시험에 응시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원했던 대학에 당당히 입학할 수 있었죠. 남들보다 많은 나이에 대학생이 되고 보니 어린 친구들처럼 마냥 캠퍼스 낭만을 즐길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학교를 다니는 내내 알바를 하며 용돈과 책값을 벌었어요. 학비는 장학금과 그간 모아두었던 돈을 헐어서 충당했고요. 등 떠밀려 하는 공부가 아니라 내가 원해서 하는 공부다 보니 날을 새고 해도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어요. 레포트에 팀 과제까지 과 동생들과 지지고 볶으며 지내다 보니 어느새 사 년이 후딱 지나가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대학을 졸업하게 되었고 이전에 다니던 회사에 당당히 합격해 대졸 신입사원으로 입사하게 되었어요. 제게 용기를 주었던 김대리님은 그 사이 마케팅팀 팀장이 되었더라고요. 얼마 뒤 로테이션 기간이 지나고 저는 마케팅팀의 지원에 김 팀장님과 함께 근무하게 되었어요. 처음엔 대학에서 배운 내용들이 현실과 많이 동떨어져서 실수도 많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적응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는 사이 김 팀장님과도 많이 가까워지게 되었고 얼마 뒤부터는 비밀 사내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결혼 적령기에 들어선 저와 이미 그 시기를 넘긴 김 팀장님은 이 년간 비밀 연애를 한 뒤 제가 대리를 달고 얼마 뒤 결혼을 하기로 결정했어요. 당시 예비 시아버지께서는 학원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버는 돈보다는 쓰는 돈이 더 많은 분이라고 했어요. 우리 아버진 예전부터 버는 것보다 남 퍼주는 게 더 많은 분이셨어. 돈 욕심이 없는 분이시거든. 우리 어머니도 참 대단한 분이신 게 그런데도 한 번도 아버지한테 돈 벌어오라고 타박하신 적이 없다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환상의 짝꿍이랄까?
앞에서는 웃어 보였지만 솔직히 속으론 아, 설마 팀장님도 아버님 닮아서 경제력이 떨어지면 어쩌지? 이런 걱정을 했어요. 제가 어려서부터 너무 어렵게 살았던 터라 돈 문제에 좀 민감한 편이거든요. 어린 시절 겪었던 가난을 다시는 겪고 싶지는 않았으니까요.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지만 고생도 고생 나름 아니겠어요. 그래서 도대체 시아버지는 어떤 분이실까 궁금했었는데 글쎄, 서, 선생님? 바로 중이 때 담임 선생님이더라고요. 학부형한테 촌지도 받고 그 밖에 금품도 심심찮게 받던 그 담임이요. 남편이 말했던 것과는 완전 다른 유형의 사람이었죠. 아무리 부모 자식 간에 서로 잘 몰라도 그렇지 어쩜 자기 아빠에 대해 그렇게 모를까 싶더라고요. 아버님은 저를 뚫어지게 보시더니 껄껄껄 웃으시며 그러시더라고요. 네가 당돌한 녀석인 건 알았다만 말단 직원이 팀장이랑 사귈 정도로 맹랑한 녀석인 줄은 몰랐는걸. 저도 선생님이 그렇게 돈 욕심 없는 분인 줄은 몰랐네요. 집에서는 선생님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나 봐요. 그러게나 말이다. 그래서 말인데 이제 너도 우리 집 사람이 된다고 하니 내가 부탁 하나만 하자. 가족들한테는 나에 대한 얘기는 비밀로 해줬으면 한다. 그럴 수 있지? 솔직히 그러기 싫다고 말하고 싶지만 엄연히 시아버지인데 그럴 수 있나요? 그래서 그러겠다고 했죠. 그러게 교사로서 양심도 버리고 그런 짓을 할 땐 언제고 이제와 가족들한테 들킬까봐 걱정인 건지 한심하기도 하고 엄청 실망스러웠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버님이 남편을 닮았으면 어떡하나 걱정이 됐어요. 부전자전이라고 혹시 아나요? 아버님을 보고 온 그날 솔직히 이 결혼을 해야 되나 걱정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저와는 달리 아버님은 제자인 제가 당신 며느리감으로 온 게 그렇게 신나고 좋으셨나 봐요. 툭하면 당신 학원으로 불러 청소도 시키시고 짜장면 내기 오목도 두자고 하시며 귀찮게 하시더라고요. 자신의 치부를 아는 제자가 불편할 법도 한데 희한하게도 아버님은 전혀 개의치 않으셨어요. 드디어 우리는 결혼식을 올리게 됐고 얼마 뒤 저는 임신을 했어요. 부부가 한 회사에 다니는 것도 눈치 보이는 판에 같은 팀에서 일을 하다 보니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었죠. 특히 임신한 후로는 더더욱 그랬어요. 혹여 상사인 남편 덕에 좀 더 편의를 받는 것처럼 보일까 봐서요.
그래서 다른 직원들보다 오히려 더 업무량도 많이 배정받아 했고 야근과 외근도 빠지지 않고 했어요. 안 그래도 임신 후 호르몬 이상으로 몸 상태가 예전 같지 않은데 과중한 업무량에 스트레스까지 겹치니 정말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하필 모처럼 칼퇴를 하게 된 그날 아버님 호출이 있었지 뭐예요. 남편은 야근을 해야 해서 저만 혼자 아버님 학원으로 갔는데 원장실 문을 열자마자 핑그르 하더니 그대로 정신을 잃고 말았지 뭐예요. 눈을 떠보니 병원이었어요. 아버님이 제 침상을 지키고 계셨어요. 저와 눈이 마주치시자 눈물이 고인 채 말없이 제 손을 잡아주시더군요. 임신 초기라 착상이 잘 되도록 무리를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회사 일로 몸을 너무 혹사시켰던 탓에 유산이 되고 말았다더군요. 아버님께 그 말을 전해 듣는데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어요. 일욕심에 내 아이를 하늘나라로 보냈다고 생각하니 제가 너무 밉고 한심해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넋을 놓고 울고 있는데 아버님이 그러시더군요. 그래도 난 혜빈이 네가 무사해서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손주도 중요하지만 나한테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내 며느리거든. 명심해라. 네 남편도 자식도 시부모도 절대 너보다 우선이 돼서는 안 돼. 네 몸부터 챙기는 거야. 알았지? 지금껏 한 번도 제게 따뜻한 말씀을 해주신 적 없던 아버님은 그날은 세상 누구보다 따뜻하게 저를 위로해 주셨어요. 얼마 뒤 병원에서 퇴원한 저는 회사에 사직서를 냈어요. 진작 그랬어야 하는 건데 제 욕심이 너무 과했던 거죠. 아버님은 회사를 그만뒀다는 소식을 듣자 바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안 그래도 학원을 운영해줄 부원장을 찾고 있었다면서 저보고 그 자리를 맡아달라고 하셨어요. 학원 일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터라 겁이 났지만 아직 젊은데 뭔들 못하겠냐 싶어 그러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 일로 아버님과 사사건건 맞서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학원에서 일하시는 강사분들 모두 교사 출신이라 교수법이나 아이들을 다루는 솜씨는 나무랄 게 없었어요. 게다가 학부모들도 교사 출신 강사를 선호하고 있어서 학원은 수강생들도 꽤 되고 운영이 잘 되는 편이었죠.
그런데 원비 장부와 달리 따로 관리되는 몇몇 아이들 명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께 그 명단에 대해 여쭤봤더니 아직은 몰라도 된다고만 하시곤 말씀을 피하셨어요. 순간 아버님의 전적이 파바박 뇌리를 스치고 지나가더라고요. 그래, 똥개가 똥을 끊지 아버님이 촌지를 끊으실까. 딱 봐도 학생 인원을 속여서 뒷주머니를 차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번 일만큼은 제대로 결판을 내야겠다 싶어 원장실로 들어갔어요. 마침 짜장면이 도착해 있더라고요. 이제 와, 다 식겠다. 어서 먹자. 아버님, 그 전에 말씀해 주셔야 할 게 있어요. 장부 말이에요. 그거 도대체 어떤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거죠? 유야무야 넘기려 하시지 마시고 제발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제가 알아야 나중에 일이 터져도 수습을 할 수가 있죠. 글쎄 그랬더니 장난기 어린 표정으로 웃어 넘기려고 하시더라고요. 수습? 누가 누굴 수습해? 쓸데없는 소리 말고 불기 전에 짜장면이나 먹어라. 아버님, 저는 심각한데 왜 매번 제 얘기를 장난처럼 들으세요? 담임 선생님일 때도 그러시더니 저는 그때도 지금도 정말 절실한 심정으로 아버님을 찾아온 거라고요. 그런데 어쩜, 어쩜 이러세요? 아버님 눈에는 제가 아직도 열다섯 살 어린 애로 보이세요? 그런 거냐고요. 그렇다면 더는 귀찮게 안 할게요. 저는 그 길로 원장실을 나왔어요. 제 딴엔 아버님이 걱정돼서 도와드리려고 했던 건데 이런 식으로 장난치듯 대하시니 약이 올랐어요. 그래서 성질을 내곤 그렇게 돌아서 나온 거였는데 그게 아버님과의 마지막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수업을 마친 학원 강사가 원장실 문을 열었다가 의자에 앉은 채 그대로 잠든 아버님을 발견해 일일구를 불렀지만 이미 숨이 멈춘 후였어요. 아버님 앞에는 뜯지도 않은 짜장면 두 그릇이 나란히 놓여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제가 나가고 바로 아버님이 쓰러지셨다는 얘기였죠. 제가 조금만 더 그곳에 있었더라면 아버님을 그렇게 보내진 않았을 텐데 모든 게 나 때문인 것 같아서 장례식 내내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처음엔 죄송했던 마음이 하루가 지나자 야속함으로 변하더군요. 이번에도 아버님은 절 골탕 먹이려고 이러시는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착잡한 마음으로 영정을 지키고 있는데 중학교 동창 몇몇이 조문을 왔지 뭐예요. 조문을 왔다가 저를 발견하곤 다들 깜짝 놀라더라고요. 당연히 그랬겠죠. 제가 선생님 며느리가 된 건 몰랐을 테니까요.
저는 오히려 동창들이 선생님 조문을 온 거에 놀랐지만요. 처음부터 누누이 밝혔듯이 아버님은 교사 시절 촌지를 엄청 밝히던 분이라 아이들한테는 인기가 없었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찾아와 주다니 정말 놀랄 일이 아닐 수 없었죠. 그런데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자 동창들 입에서 그동안 제가 몰랐던 이야기가 하나 둘 나오기 시작했어요. 우리 엄마가 그러더라. 담임 선생님처럼 좋은 선생님도 없다고. 니들도 알다시피 우리 엄마가 좀 치맛바람이 센 사람이냐? 나 유치원 때부터 선생님들한테 돈 봉투 뿌리는 게 일이던 사람이잖냐. 그런 우리 엄마가 그러더라고. 지금껏 돈 봉투 찔러줘서 안 받겠다고 돌려준 건 담임 선생님이 처음이라고. 그래서 못 돌려주게 옷이며 구두를 사줬더니 어떻게 했는지 알아? 그 가격만큼 내 통장으로 보내주셨어. 나는 담임이 내 통장 계좌번호를 묻길래 그걸 왜 묻나 의아했는데 물건값을 보내주시려고 그랬던 거더라고. 그 순간 저는 오래전 보았던 장면이 떠올랐어요. 담임 선생님이 학부형한테 옷과 신발을 받던 모습이요. 그 일로 제가 선생님한테 고개 빳빳이 쳐들고 따지기까지 했는데 거기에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다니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그런데 그보다 놀라운 사실은 정작 따로 있었죠. 근데 그거 알아? 동창들 중에 담임 선생님한테 도움받았던 애들이 꽤 있는 거? 얼마 전에 상준이랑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러더라고. 자기도 그렇고 집안 형편이 어려운 애들한테 담임이 매달 통장으로 돈을 붙여줬던 모양이야. 지원금이라나 뭐라나. 근데 말이야, 알고 보니까 그게 다 담임 사비로 보낸 돈이었다지 뭐야. 담임 선생님 정말 대단하지 않냐? 동창의 그 말에 저는 다리 힘이 쭉 빠지는 것 같았어요. 학창시절 나와 오빠의 차비가 되고 밥값이 되었던 그 돈이 아버님의 사비였다니 믿기 힘들었어요. 교사 월급이 얼마나 한다고 그 큰 돈을 수년 동안 제자에게 내줄 수 있는 건지 그 생각을 하니 가슴이 먹먹했어요. 너무 절실했던 시절이라 오빠랑 저는 그 돈을 정말 값지게 사용했었거든요. 아마 그 돈이 없었더라면 저도 오빠도 영양실조로 쓰러지거나 한여름에 탈진 상태로 길바닥에 쓰러졌을지 몰라요. 그런데도 그 돈이 아버님이 보내주신 돈인지도 모르고 아버님을 촌지나 받는 불량교사라고 손가락질을 했으니 죄송해서 고개도 못 들겠더라고요.
영정 속에서 환하게 웃고 계신 아버님을 보니 더더욱 가슴이 아려왔어요. 이제야 은인을 알게 됐는데 고맙다는 말 한마디 제대로 전하지 못하고 이렇게 보내야 한다는 사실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져 내렸어요. 그렇게 가까운 곳에 계셨는데 모르고 살았다니 제가 너무 무심했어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아버님 제사만큼은 앞으로 제가 지내드리겠다고 결심을 했어요. 그렇게라도 아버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거든요. 제 뜻을 전해들으신 시어머님은 흔쾌히 그러라고 하셨어요. 네 시아버지가 평생 밖에다 퍼주고 살더니 그래도 그 끝에는 이렇게 큰 보람이 있구나. 아버님 유품을 정리하며 알게 된 건데 제가 발견했던 명단은 아버님이 후원하시던 아이들 명단이더라고요. 학원 수입의 대부분을 어려운 처지의 제자들과 학원생들을 위해 써오셨던 거죠. 버는 족족 남한테 베푼다던 남편의 말이 사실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아버님이 해오시던 일은 이제 제가 맡아서 하고 있어요. 아버님이 제게 학원을 맡기고 싶어 했던 이유가 바로 이 일을 넘겨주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하거든요. 일종의 아버님의 유산이랄까요? 그동안 아버님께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아버님 제사 때 하나 둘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저희 부모님과 오빠도 그중 하나죠. 저를 통해 모든 이야기를 전해들으신 친정 부모님은 매년 아버님 제사 때마다 음식을 만들어 오세요. 당신들을 대신해 우리 남매를 보살펴 주었던 것에 감사하려고요. 이렇게 멋진 인생을 살고 가신 우리 아버님, 정말 멋지시죠? 살아계실 때 알았다면 더 좋았겠지만 앞으로는 저도 아버님이 걸어오신 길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게 아버님의 유산을 뜻깊게 사용하는 방법일 테니까요. 나중에 아버님을 뵈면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칭찬도 듣고 싶습니다. 잘 해내어 주었다고요. 남은 제 인생 남편과 어머님도 잘 보필하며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